첫 번째 파일입니다. 이 파일은 전국 대학 전형별 내신 등급, 즉 자신의 학생부 등급이 각 대학에서 몇 등급으로 반영되는지를 자동으로 알아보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 파일은 학생부 성적을 입력하게 되면 전국 대학별 275개의 전형별 자신의 등급이 자동으로 계산되는 프로그램입니다. 내가 이 대학에서는 몇 등급일까 하는 모든 의문사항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드립니다. 두 번째 파일입니다. 2024학년도, 2025학년도 대학별, 전형별, 모집단위별 모든 입시 결과가 총망라되어 있습니다. 보시기에 편하게 2024학년도와 2025학년도를 구분지어 수록하였습니다. 첫 번째 파일입니다. 이 파일은 전국 각 대학교 전형 방법 및 수능 체제에 관한 사항을 수록했습니다. 울산교육청에서 발췌하여 부록으로 탑재하였습니다. 여러분, 네 번째 파일입니다. 이 파일은 충원율, 경쟁률, 그리고 학생부 등급 등 모든 입시 결과를 참조하여 예상 등급 커트라인을 산출하였습니다. 이 예상 등급 커트라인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저희 코칭 멘토 컨설팅을 보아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지금 또 수고하고 있을 많은 수험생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이로써 저희 코칭 멘토 입시 컨설팅 수시 배치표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